랄프로렌도 있는데 랄프로렌은 한국보다 비싸다 해가지고 랄프로렌도 있는데요. 랄프로렌은 갈게요. 라발레빌리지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프라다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됐다, 됐어. 추가로 이십 퍼센트 off하네요. 이건 신발 같은 경우는. 옷을 한번 봐볼까요? 옷을? 그 해군 밀리터리 스타일로 만든 것 같은데 가격이 어떻게 되지 이게? 이런 바람막이도 기본인데 괜찮다. 그치? Hello. So the price will be
Uh, so the price on this one is uh, seven hundred eighty.
seven hundred eighty euro.
Yeah.
Okay.
Mm.
And also there's extra discount as well?
No, this is the last price on this one.
아, okay. Thank you.
Welcome.
칠백팔십 유로. 칠백팔십 유로면 얼마지? 백오십칠만 원. 기본인데 프라다 티가 또 안 나서 여러 거 다 이거 득템의 기운이 조금 나는데?
이거 예쁘지 않아?
어, 이거 물어보자. 이백칠십. 이백칠십이면은 뭐 이백칠십이면 사십만 원 하지 않나? 음. 사십만 원. 그리고 이것도 다 적혀있네. 이런 것도 이백삼십. 이것도 한 삼십만 원대? 싼 거지. 이런 액세서리는 무조건 사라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프라다 액세서리도 여기 있네. 음, 액세서리 예쁜 거 많다. 프로모션 이십, 이십 추가 off야. 이건 해야 될 것 같은데.
You want to see this one?
Yes, please. 가격이 천삼백, 천삼백 유로인데 이제 twenty percent extra off, right?
Yeah.
야, 오케이, 오케이. 천삼백인데 추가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가격이 저렴하긴 하다 진짜. 원래 이게 가격이 이거 오십 퍼센트 한 거야. 거의 삼천이백오십 유로야. 이건 미우미우인가요? 아, 이건 처치스예요. 영국 유명한 구두 제화 브랜드인데 이제 여기서도 판매를 하네, 처치스를. 아, 이것도 귀엽겠다. 하운투스 체크로 돼 있어가지고. 가격을 봐볼까요? 원래 팔백육십인데 삼백사십이네. 많이 저렴해 진짜. 올만해 진짜 여기. 거기다가 택에다가 추가로 이제 빨간색 뭐 그런 게 붙어있으면 추가 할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은 이십 퍼센트, 파란색은 십 퍼센트, 노란색은 액세서리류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품이 넉넉한 게 나도 입어도 되겠는데. The no price tag means, uh, is a newly like a coming, like a new arrival.
Yeah, yeah, because we just received three hundred sevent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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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merci. 삼백칠십 유로. 예쁘긴 한데 육십 주고 사기엔 어, 잘 생각해 보세요. 확실히 미우미우가 여자 옷들이 진짜 예쁘네. 진짜 예쁜 것들 많네. 미우미우랑 프라다가 진짜 미우미우가 왜 잘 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쁜 옷들 많습니다.
이거 독특하다 이거지. 이것도 이천구백인데 천사백오십. 반가격이긴 하네. 어, 인간 보테가. 음, 기본 색깔은 아예 없다. 다 튀는 색깔. 이거 가격이 얼마야 이거는? 천백인데 칠백삼십오 유로잖아. 그러니까 가격이 가방들은 보테가는 싸지가 않아. 생로랑이 아까 대기줄이 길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없네요. 생로랑 한번 가볼게요. 이게 여기 있네. 나 이거 살려고 그랬었어. 음, 이백십 유로야. 이백육십 정도 된다는데 나한테 맞을 것 같은데 한번 신어볼까? 네. 이거다. 예쁘지? 내가 사고 싶었어. 득템 라발레에서. 아, 일단 생로랑 하나 질렀고요. 네, 제가 찾던 제품 딱 구해가지고, 그리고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너무 싸게 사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생로랑 다음에 다음 브랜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공술 생각보다 가벼워. 이, 이게 얼마냐면 가격이, 이거 신상 아닌가? 이게 오백오십 유로네. 천백 유로인데 원래 반가격 정도 하네. 신발 이것도, 이거 요즘 핫하던데. 신발 너무 사서 많이 안 돼. 그만 사야 돼 신발. 기본 모자들 유명하잖아. 이거는 얼마지? 세일이 싸진 않다. 삼백오십인데 이백삼십. 이거 멋있다. 이것도 사백구십오. 이거 싼데 생각보다. 어, 기본 유니섹스인데. 근데 이게 예쁘네 이거. 이거 얼마지? 이천육백에서 천삼백. 이거는 이제 천삼백 유로지. 반가격. 네, 랄프로렌도 있는데요. 랄프로렌은 여기는 가격대가 메-, 메리트가 많이 없다 해서 패스했습니다. 네. 확실히 미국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린다, 랄프로렌은. 여기는 크리스찬 루부탱. 옛날에 신발로 핫했죠. 조말론 있고 향수. 구찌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겐조. 겐조가 니고가 디렉터 한 다음에 되게 옷이 예뻐졌거든 많이. 근데 그거의 첫 번째, 이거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할인. 이게 지금 백삼십오 유로인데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 그러면은 싼 거지 많이. 되게 힙해졌어 겐조도. 예뻐. 예쁘지 않아? 이런 것도 셔츠 예쁘다. 웨스턴 셔츠인데 이런 것도 가격이 이백사십삼인데 추가 삼십 퍼센트. 겐조에서 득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요것도 너무 예뻐. 집업.
와, 예쁜 거 많다. 콜라보, 신발 콜라보 제품도 있어. 이거 아식스랑 콜라보한 것 같은데 이백오 유로. 여긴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이네. 이런 것도 특이하니 괜찮다. 저는 옷들을 좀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셋업으로 입어봤는데 팬츠가 되게, 아, 되게 슬림 핏이고요. 약간 복학생 핏 느낌이 나가지고 이거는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옷 자체는 되게 예뻐요. 이것도 소재가 독특한 후드 니트인데요. 예쁜데 가격은 삼백팔십오 유로입니다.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까지 하면 더 싸지겠죠. 예쁜 거 많다 그래도. 아크네 하면 또 목도리가 유명하잖아. 목도리. 이거 괜찮은데 이거? 아크네 스튜디오 적혀있고 가격이 싸. 아크네가 득템 갑이네. 이것도 지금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가죽 자켓인데 이것도 예쁘긴 해요. 약간 여자랑 유니섹스 같긴 한데 이런 느낌? 아크네 질렀습니다. 네. 다른 데로 가시죠 또. 펜디는 어때? 펜디? 몽클레르? 이거 귀엽다. 클래식하니. 팔백구십 유로인데 오백구십육 유로네. 약간 이런 바람막이 windbreaker 같은 경우는 천 유로인데 칠백삼 유로. 한 삼십 퍼센트? 근데 기본 가격이 좀 싸다 확실히. 기본 패딩은 지금 이거 하나 남았어. 울로 돼 있는 패딩. 그리고 이거는 천칠백 유로인데 천백구십 유로. 그러니까 비싸긴 해. 그리고 우리가 지금 솔직히 추가 할인에 지금 맛을 봐서 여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치. 아미 한번 가봅시다. 아미. 제가 아미 솔직히 팬은 아니어서 제품 구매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정보 공유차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귀엽다. 정말 예쁘다. 이백사십일 유로. 그만 사십만 원 하는 건데 여기가 아쉬운 게 추가 할인이 없어요. 이 셋업으로 예쁘겠네. 이렇게 셋업으로. 버버리 갈까요? 이런 거 머플러 이런 것도 되게 예쁘네. 이거가 가격이 사백이십인데 이백칠십오. 한 사십만 원 돈 하는 거 아닌가? 택스 리펀까지 받으면 뭐 삼십만 원대로 떨어지지. 저희 아버지가 삼십 년 전에 버버리 트렌치코트 사셔가지고 지금까지 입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트렌치코트나 혹은 뭐 블루종 같은 거 있으면 괜찮은 거 있으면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본이잖아요, 버버리가. 이거 봐봐, 수진. 삼백팔십일 유로야. 와, 진짜 싸다. 미쳤다. 진짜 싸다. 이게 원래 천팔백구십인데 천백구십오 유로에 추가 삼십 퍼센트 off 하면 한 팔백 유로 하겠네. 버버리 기본 트렌치코트. 음. 이런 맥코트 삼십 퍼센트 추가 off인데 가격이 천육백구십인데 천구십오, 거기다 추가로 삼십 퍼센트. 그러면 칠백 유로까지 떨어지는 거죠. tax refund까지 하면 십 퍼센트 하면 육백 유로까지. 그럼 한 구십만 원?
버버리 스카프도 하나 어머니 선물로. 와, 살 빠지겠다. 예, merci. 새 걸로. 이것도 추가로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액세서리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돼서. 오케이. Yes, perfecto. 처음에 들어갔던 프라다에서 이제 구매 두 점 하고 오늘 일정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마지막에 이제 컨시어지 와서 어, 오늘 한 거 코드 보여드리고 이제 혜택까지 받았는데, 제가 받은 게 대한항공 일 유로당 일 마일리지 해가지고 천삼백 마일리지. 천삼백 마일리지면 아마 일본 왕복 아닌가? 어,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싸게 산 거죠. 그래서 오늘 일단 쇼핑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마카롱도 하나 주, 준다 해가지고 마카롱도 받으러 갈게요. 이제 라발레 빌리지에서 제품들 구매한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가성비충이기 때문에 저렴한 제품들을 주로 라발레 빌리지에서 많이 득템을 했습니다. 자, 라발레 빌리지에서 맨 처음에 산 거는 이제 맨 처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있습니다. 묵직해 보이죠? 아주 존재감을 탁 드러내는 제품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득템! 이게 득템이지. 바로 올 여름 저와 함께할 생로랑 뮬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살려고 이 년 동안 존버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약간 버켄스탁 느낌의 요 웨스턴 디테일이 있는 생로랑 뮬입니다. 가격은 진짜 싸게 샀어요. 이게 삼백이십 유로인데 tax refund까지 받았을 때 한화로 삼십만 원 초반대 예, 구매를 했고, 어, 이 제품은 원래 판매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천 유로로 알고 있거든요. 네, 되게 싸게 산 거죠. 예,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이백육십오 신는데 사이 사이즈 저한테 저스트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laughs> 여러분들 그 버켄스탁 요 디자인 있잖아요. 요 디자인이 <laughs> 삼십 몇만 원대예요. 근데 저는 생로랑 제품을 삼십만 원대 주고 샀습니다. 예, 득템 인정? 예, 인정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프라다. 바로 요겁니다. 뭐 프라다 가시면 무조건 마, 많이들 구매하시는 제품이죠. 프라다 지갑. 제가 이거를 한화로 삼십만 원대. 이거를 한국 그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이버 막 구매 대행 그런데 그런데 사도 뭐 오십만 원대, 육십만 원대 판매한더라고요. 예, 그만큼 가격대가 좀 메리트 있는, 네, 제품입니다. 그래서 프라다 만약에 라발레빌리지 가시면은 프라다는 저는 무조건 가시길 바래요. 특히 이런 기본템들 있잖아요. 기본템들 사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프라다에서 하나 더 샀습니다. 이 제품은 추가 이십 퍼센트 할인한다 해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던, 어떤 거냐면 바로 프라다 팔찌. 이 제품은 백구십 유로인데 여기다 추가 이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십만 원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여름에 좀 시원하게 포인트 주기도 좋고 그리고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네. 약간 이런 느낌? 귀엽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줄은 바꿔 끼면 돼요. 예. 그러면 이제 이 프라다 로고가 중요한 거니까. 예.
자, 또 구매를 한 게 바로 이 아크네에서 자켓 하나 샀습니다. 자켓. 네. 패딩이 살짝 들어간 그런 자켓인데요. 약간 워크 자켓 디테일에 그냥 기본적인 그런, 이 제품은 제가 구매 가격이 사백구십이 유로인데 추가 십이 퍼센트 하니까 하나로 오십만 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걸쳐볼게요. 한번. 이런 느낌? 괜찮죠? 되게 그냥 크롭해가지고, 그리고 딱 그냥 튀지 않게 했는데 여기에 살짝 아크네 스튜디오 입어가지고 가을철 그리고 겨울철에 잘 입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오십만 원대면은 괜찮잖아요, 가격 솔직히 말해서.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프랑스 파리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봤는데요. 프랑스 파리가 어, 저는 <laughs> 두 번째 가는 건데 쇼핑만 했던 것 같아요. 그 몽마르트 언덕도 안 갔고 편집샵이 재밌는 데가 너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만큼 프랑스 파리 하면은 명품 혹은 이런 패션, 또 패션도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엄청 명품 명품한 샵들은 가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막 샤넬이라든지 루이비통 같은 경우도 한국 대비 저렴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류들도 한번 좀 더 성공해서 다음 영상에 한번 하울 영상에 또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리 쇼핑 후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프랑스 파리 가시면은 절대로 한국보다 비싸게 사지 마시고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득템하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